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게 하나님의 비밀, 이게 만세전부터 이제 감추어졌던 것인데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 이제 그 앞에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안에 간직되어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간직되어 있는 것이 이제 우리가 여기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라고도 하고 은혜라고도 불렀어요. 은혜. 근데 우리는 그걸 뭐라고 또 부르냐고 하면 복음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우리를 위한 영원한 복음이 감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천사를 만나면 천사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쳐 줄 것 같은데 천사들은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네. 이 모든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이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간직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골로새 1장 26절 한번 그 개역개정 성경 보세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다. 저 말이 좀 어려워요. 자, 우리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예. 자, 이 비밀은 영원 전부터 모든 세대에 감춰져 있었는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영원 전부터 저 말은 천사들에게도 감추어졌고 모든 세대라는 것은 인간의 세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고 이 모든 세대, 인간들에게도 감추어졌다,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 안에 간직되어 있었던 그 복음을 천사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천사들은 복음을 몰라요, 기본적으로.
우리 이 에베소서도 그렇고 베드로전서도 보면은 천사들도 교회에서 배우게 하셨다고 돼 있어요. 복음 전하는 자들에게 천사들도 다 배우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성경에. 그들 몰라요. 여기 영원전부터 저 말이 천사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을 창조할 때부터 그들에게 감춰져 있었다. 모든 세대는 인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지만 다 감춰져 있었다. 누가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아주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었던 그 비밀을, 복음을 비로소 이 세상에 전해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자, 은혜의 선포자세요. 예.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우리가 여러분 생각할 때 이 마태마가 누가복음, 요한복음 특히 이제 뒤늦게 쓰여졌는데 주로 뭐 몇십 년 지난 다음부터 쓰여졌습니다. 여러분 그 몇십 년 전의 일을 생각하면 어떤 게 주로 떠오르나요? 아주 충격적인 거 떠오르겠죠? 소경이 눈을 떴어. 앉은뱅이가 걸어갔어. 문둥병자가 어떻게 그렇게 났을까? 예수님이 계실 때 심지어 막 귀신들이 두려워 막 그분 앞에 막 두려워 뭐 떠나가고, 그리고 죽은 자들도 살아나더라. 여러분 보세요. 세월이 오래 지나니까 그런 거 주로 생각이 나겠죠. 그러니까 복음 저자들도 그런 거를 많이 성경에 썼어요. 근데 그보다 훨씬 충격적이고 훨씬 중요한 것이 뭐냐면 주님이 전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엄청난 충격적인 말씀을 세상에 전해주셨는데 알아야 충격을 받죠. 충격을 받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1945년 8월 15일 날 일본 왕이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선언했는데 우리 조선 사람들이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으니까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고 싶어도 모르니까 못 부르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독립했다는 사실은 1945년 8월 16일 날 비로소 우리나라에 제대로 전해졌습니다. 이제 그때 나가서 이제 비로소 독립 만세를 부른 거예요. 못 알아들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주님이 전해주신 말씀이 뭔지를 모르니까 이게 충격을 받지 않는 거예요. 이게 그냥 아, 이게 도대체 뭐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뻐하고 싶어도 행복하고 싶어도 모르니까 기뻐하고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3장에 뭐라고 말씀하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을 로마 감옥에 있는 내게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진 비밀을 나에게 전해주셨는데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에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은혜, 놀라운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인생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시는데, 야, 참 이 안타까움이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오늘 이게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 놀라운 것을 하나님 안에 간직되어 있었고 성령이 오셔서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눈만 있으면 안 되고요. 지혜와 계시의 성령이 임하셔서 마음의 눈이 열어져야 합니다. 마음의 눈이 열어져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이 무엇인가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적을 행하는 사람도 타락합니다. 능력을 행하던 사람도 타락하고, 좋은 직분을 얻던 사람도 타락하고, 다 세월 속에서 그렇게 타락해 갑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네? 공부를 하고 다 타락해 갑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복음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복음의 영광, 복음의 기쁨, 이 복음의 행복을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뿌리 없는 나무가 다 쓰러지고 다 뽑혀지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알게 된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성령이 오신 것은 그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고, 지혜와 계시의 성령으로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이 빛을 보는 것입니다. 이영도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실 때 몇 사람의 사람들이 이제 불신자들이 왔어요. 와서 1932년도의 일입니다. 이제 그 훌륭한 목사님 세상을 떠나실 때 와서 기독교 신앙이 무엇입니까? 물어봐요. 기독교 신앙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영도 목사님이 아주 훌륭한 말씀을 거기서 전해주셨습니다. 석양의 노을은 설명을 해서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직접 그 장엄한 광경을 보아야 석양의 노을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정말 지혜와 계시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영원한 빛을 보아야, 복음의 빛을 보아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석양의 이 장엄한 노을을 이 말로 아무리 설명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자 보세요. 10절 보세요. 자, 10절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성령으로 우리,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모든 것을 통달하고 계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있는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은혜, 모든 만물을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 안에 간직되어 있었던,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었던 이 은혜를 성령이 오셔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기 전까지는 누구도 하나님을 모릅니다. 아, 나 하나님 압니다. 아니요. 그 성령으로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냥 다 소경 같은 거예요. 그냥 하나님, 네, 뭐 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뭐 그러고 그냥 사는 거예요. 예. 마치 이방인들이 그 자기들의 신을 찾아가서 뭔가 도움을 구하는 것 같은 그냥 그런 신앙생활 수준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 이 성경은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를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기 전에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은혜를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 성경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이 이곳에 와 계십니다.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성령은 인격을 가지고 계시고요. 성령은 이곳에 와 계십니다. 그 뭐하러 오셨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우리 세상에 있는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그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진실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몇 년간 계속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 알아듣는 분들이 조금 생기고 있어요. 아직도 100번 말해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제 소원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알기를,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예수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인간의 영원한 관계, 그 생명으로 이어지는 영원한 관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와 일체가 되고 하나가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목적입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